쟤는 얼마야? 공 좋네.
120만 달러입니다.
헐. 넘겨요. 어차피 못 데려오는데.
아, 예.
쟤는 얼마예요? 쟤는 좀 싸지?
네, 112만 달러요. 다음 선수 보실까요?
이건 왜 보시는 거예요?
네?
아니, 아까 걔들이 120만인데 쟤는 얼마를 줘야 되는 거예요?
50만 달러 얘기되고 있습니다. 소속된 팀은 없는 자유계약 신분입니다. 부상 때문에 커리어를 쌓지 못해서 더블 A에서만 이력이 있어요. 그게 우리한텐 행운이죠. 부상으로 몸이 망가진 게 아니고요. 산악자전거 타다가. 이건 계약 조항에 포함시켜서 자제시키려고요.
네, 좋습니다. 그럼 회의 내용대로 리스트 준비해서 출장 일정 잡겠습니다.
오케이.
Hey, what's up, guys?
예,
오, 역시 1순위. 탄력이 남다르네요. 유연해 보여요.
Welcome. Well, looks like everyone knows who Miles is, huh?
투구를 영상으로 봤는데 전력 투구는 아니더라도 실제로 좀 볼 수 있는지 물어봐 주시겠어요?
Miles, can you see your pitch? No pressure, just pitching.
Yeah, but we don't have a catcher, though.
공을 받아줄 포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저라도.
잠시만요. Just wait, bro. 저 포구 연습 좀 했습니다. 프로 선수들 공도 받아봤고요.
야, 근데 네가 받아본 공하고 좀 다를 텐데.
에이, 좀 더 멀리서 받으면 괜찮아요. 오케이? Come on, man! Hey!
이야, 너도 잘하는 게 있구나. <laughs> 이런 걸 어떻게 봤냐?
오케이, one more, one more!
야, 대박인데. 공이 생각보다는 약하죠.
하나 더?
야, 왜 느낌표가 아니라 물음표냐? 아, 잠시만요. 야, 너 받을 수 있어?
당연하죠. 어?
Hey, Miles, why are you throwing so slow?
No! No, he didn't hit full power!
He's gonna get hurt.
You think?
아, 진짜.
Well, there we go. Well, we'll see you tomorrow when we get a real catcher in here. No offense, young lady, that was very cute.
저거 받을 수 있었어요.
영어로 말해.
됐어요. 굳이 참, 사람 참.
근데 이 근처에 한인들이 많이 삽니까?
한인이 없는 곳은 드물죠, 전 세계에.
에이전트가 능구렁이 같은 사람이라 좀 걱정은 되네요. 사실 더블 A라서 당연히 에이전트는 없을 줄 알았는데.
그만큼의 가치를 증명하기도 한 겁니다. 그냥 WAS 선수는 아니라는 거죠.
트리플 A에서도 그 정도면 아마 특급 선수일 겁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프로 선수 공도 잡아봤잖아요. 근데 이건 수준이 달라요. 사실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제 손 안으로 공을 던진 거예요.
손은 좀 괜찮냐?
오늘 하루 뭐 제가 필요하시면 딱 2개까진 받아보겠습니다.
마일스 100% 보고 싶어서 그건 좀 사양할게. 아니 근데 용병 계약이 이렇게 손쉽게 끝난 적이 없었어서 오히려 좀 불안하네요.
All right, Miles, let's show 'em what you got.
146. 와. 149.
Now, you know that's still not 100%.
야, 이 정도면 앤디랑 비교하는 건 아니지 않냐? 미쳤다 진짜.
야, 강두기 데려온 줄 알았어요.
But, yeah, I'm afraid I've got some news for you.
Well, it seems his price jumped up just a bit overnight.
어제보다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하는데요.
Now, let's see. What was that original offer? That was 500,000, right? Why don't we double that?
152.
아니, 갑자기 두 배라뇨? 말도 안 돼.
All of a sudden, she thinks it's ridiculous.
Ridiculous. You see that ball speed and you come at us with an offer of just 500,000? <laughs> Now, little miss, that is ridiculous.
It's too sudden. This is unacceptable.
155.
Well, all right then. No contract.
어떤 구단입니까?
Which team?
Well, I'm sorry. I don't have to tell you anything.
대답해줄 의무가 없다고 하네요.
우리도 계약 조건 다시 고려해본다고 해주세요.
We'll reconsider the contract conditions.
아, 그리고 그쪽에서 어떤 조건을 제시했는지 알려주면 더 좋을 거란 얘기도요.
If you can tell us what conditions you offer, that'd be great.
I don't think so. You get us that offer by the end of the day. All right, Sam, let's go.
저 양반이
저런 씨.
그래서 얼마가 필요한 건데? 100만 달러? 맥시멈이잖아. 그건 좀 그렇게 괜찮은 투수인가? 아무튼 알았어요. 일단 뭐 상무님하고 상의해봐야지. 수고해.
실례 좀 하겠습니다.
어? 한국분? 무슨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세용 팀장님. 처음 뵙겠습니다. 펠리컨즈 오사훈 단장입니다.
예.
합석 어때요?
자리가 좀 좁아서.
오사훈 단장님이 마일스 접촉하셨죠?
네.
마일스 몸값 2배로 올리신 분이랑 같이 식사하면 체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죠. 그 말은 너무 자기 중심적이죠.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마일스를 적정 가격에 데려가는 거죠. 드림즈는 어차피 마일스 몸값 지불 안 해도 돼요. 마일스 데려가는 건 우린데.
아직 계약 안 하셨지 않습니까?
포기를 모르는 그런 자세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마일스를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경쟁 같은 거 걱정도 안 했는데 아유, 여유 있게 왔으면 놓칠 뻔했네요.
오사훈 단장님, 현장에서 좋아합니까?
네?
스카우트 어떻게 하세요? 팀에 필요한 퍼즐을 찾아서 맞춰요? 아니면 포지션 무관하게 그냥 잘하는 놈 붙잡기?
전 그냥 내 마음대로 합니다.
1선발 조병윤도 오른손, 2선발 데이브도 오른손, 4선발, 5선발도 다 오른손인데 마일스도 오른손 투수네요.
마일스를 우리가 데려가면 곤란해지시는 거잖아요.
오사훈 단장님, 내기하실까요? 귀국길에서 웃는 게 누군지.
저요, 돌다리도 하나하나 두들겨보는 아주 답답한 성격입니다. 뭐 우리가 마일스를 데려갈 수밖에 없는데 하시죠, 그네게.
당신네 오사훈 단장이 알아본 용병 이름 맞지? 그 예산 얼마나 잡았어? 오케이. 내가 이 정보로 당신한테 피해 줄 것 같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끊어. 우리 밀어줄 땐 밀어줍시다. 통 크게 90만 달러.
예, 지금 바로 전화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제가 자리를 비켜드려야 전화를 받으시려나? 사실은 강둑이 저희가 데려올 수 있을까 싶어서 얘기 중이었는데 얼굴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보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식사하시죠.
어떻게 됐어요?
100만 달러는 어렵답니다.
아.
You would have had her by now.
I'm telling you, but I liked her.
Man, I don't believe it. I don't believe it. I don't believe it. You're rich. <laughs> Let me borrow some money.
Buy me a new car.
Proud of you, man. Like, you're gonna be rich. Everybody's happy. <laughs> Either way.
Miles, can you talk?
Guys, give me a second.
Are you gonna be okay?
Nah, it's work. I'm good, man.
Okay.
Don't worry. It won't take long.
마일스, 우리가 제시할 수 있는 금액은 90만 달러. 아마 당신이 제안받은 100만 달러보다 10만 달러가 적을 겁니다.
We'll offer you $900,000. It's 100,000 less than the other offer.
<sighs> Mr. Beck, look, I'm not stupid. I know I'm not favorable to you because I've only had a AAA career. But listen, I know what I can do out there. This is a good chance for you to catch me for just $1 million. In fact, to be honest, a million's not even enough. It's just enough to show me that you're serious. That's the part that pisses me off right there. To you, a million is your upper limit.
Triple A 경력이 많지는 않지만 자기 실력에 대비해서 100만 달러는 많지 않다고 합니다.
펠리컨즈는 작년에 두 번의 용병 교체가 있었는데 그거 알고 있습니까?
The Pelicans replaced foreign players twice last year.
Keep talking.
우리 드림즈는 최근 3년간 용병을 교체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리그에 적응할 만한 충분한 시간을 준다는 얘기죠. 원한다면 그 조항을 계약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Why? You didn't have enough money?
이건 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You think I might get replaced?
글쎄요. 당신도 잘 알면 맥밀러 선수도 메이저리그에서는 굉장히 좋은 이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우리 리그에서는 4개월 만에 교체돼서 미국으로 돌아갔죠. 게다가 다른 팀들은 적응하지 못하는 용병 투수한테 중간 계투를 맡기는 일도 망설이지 않습니다.
It's not about the money. It's about you. Don't be silly just for $100,000.
Can you guarantee me on my contract that I'll be the starting pitcher?
물론이죠. 국내 규정상 100만 달러 상한선이 정해져 있긴 하지만 다음에 재계약을 하게 되면 그 규정과는 무관해집니다. 그렇게 한 시즌을 잘 보내게 되면 일본에서도 마일스를 알게 될 거고, 일본은 돈을 아끼지 않는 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팀에서 보장받은 1년을 괴물 투수 마일스 쇼케이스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10만 달러를 더 받는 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겁니다.
How much do you bet on my success?
100%.
단 시즌 끝까지 기회를 보장받았을 경우에 한해서.
Again, you're talking in your favor.
지금 우리나라에서 뛰고 있는 당신의 예전 동료들이 있으면 전화해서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 드림즈는 철저히 자율적인 훈련 시스템을 권장하고 있지만 펠리컨즈는 다릅니다. 용병한테도 예외 없는 집단 훈련이 자리 잡고 있어요.
Our team has different training programs depending on the player's condition, but the Pelicans, they're the opposite.
All right. Still, you offer me 100,000 less.
그 10만 달러의 차이를 뒤집을 만큼의 사실은 난 이미 다 얘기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닌가?
What the hell is this shit? You're talking to my player without me?
Hey, calm down.
Oh, you've got some nerve. What are you doing here?
We just came for beer and bumped into him.
That's a damn lie.
Relax. 통역을 엄청 잘 뽑으셨네요. 신사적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뭐 서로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비신사적일 것도 없었습니다.
<laughs> 참 열심히시네.
갑시다.
어쩐지 이 오밤중에 계약을 하고 싶더라니. What did Mr. Beck say?
Nah, he offered me 900,000.
You make me.
Let's do it.
Okay. 백 단장님, 나름 애 많이 쓰셨네요. 단장님께서 마일스한테 얘기한 내용들 좋은 얘기들인 것 같아서 우리도 계약서에 보장해주겠다고 했습니다.
배우준 감독이 자율적인 훈련을 시킬 거라고 보장할 수 있습니까?
단장님,
맞아요?
그게 진짜든 아니든 간에 마일스가 믿으면 그 다음엔 우리 문제 아닌가요? 생각해보세요. 왜 백승수 단장이 말하면 생각해보겠다고 하고 이 오사원이 말하면 바로 오케이 하는지.
돈을 더 주는 이면 계약이겠죠.
<laughs> 돈 가지고 고민만 하다가 일 못하면 안 되니까요. 그냥 선의로 드리는 조언인데 빨리 다른 용병 찾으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광고 찍어서 얹어주겠다는 거네요.
뭐야? 그럼 100만 달러 이상을 제시했다고 인정한 거네요? 그럼 이면 계약으로 신고해버리죠, 당장.
그 신고가 의미 없겠지.
왜요?
광고료 형태로 지급하는 게 안 된다는 규정 같은 거 아직 없고.
단순히 10만 달러 차이일 거라고 생각하고 접근한 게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애초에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어요.
돈이 없어서 졌다. 과외를 못해서 대학을 못 갔다. 몸이 아파서 졌다. 모두가 같은 환경일 수가 없고 각자 가진 무기 가지고 싸우는 건데 핑계대기 시작하면 똑같은 상황에서 또 집니다. 우리는 오사훈 단장한테 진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주어진 상황한테 진 겁니다.